아, 저기 죄송한데 저희가 이거 먹방 유튜버인데 이거 촬영할 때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서 예, 혹시 양해 좀 드신 건 저희가 계산 예, 예.
아, 먹방이에요? 어, 이거 계산해 주신 거예요? 저희 많이 먹었는데. 게...
아이, 그 제가 해드릴게요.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 혹시 저희 먹방 유튜버인데 혹시 좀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아, 예, 저희가 이거 계산해드릴 테니까 예, 술은 더 이상 시키지 마시고요.
파이팅!
서로 어색해지니까.
아, 구독이랑 예, 좋아요 누르겠습니다.
예.
네.
자, 세팅 좋아. 왜 그래?
어?
왜 그래?
아, 나 체한 거 같은데.
뭐 먹었는데? 많이 먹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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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안 먹으려 그랬는데 어제 조금 아, 좀 과식한 거 같아.
아니, 뭘 먹었길래 과식을 해? 어제 먹은 게.
물.
물 먹었는데 지금 체했다고?
물도 급하게 먹으면 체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앉았냐.
아니 진짜 아, 너무 급하게 먹었나 봐. 알았어 할게. 아, 먹으면 되잖아. 내가 일할 때도 제대로 하잖아. 뭐 시켜? 이거 뭐가 뭐가 맛있는데?
시켜, 삼겹살집이야 여기.
맞네. 여기 제주 삼겹살, 제주 가브리살, 제주 항정살, 제주 목살. 어, 엄청 많네.
어, 어.
어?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돼? 그럼 여기 의정부 삼겹살 없나?
아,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앉았네. 제, 제주 삼겹살 집에서 무슨 의정부 삼겹살을 찾아.
왜, 왜? 아, 기억이 있어. 의정부에서 맛있게 삼겹살 먹은 기억이 있어서 그래 내가.
의정부는 부대찌개가 맛있지.
알았어, 먹을게.
제주 삼
알았어, 시키면 되잖아. 시키면.
시켜.
여기 대패 일 인분만 주세요.
아, 진짜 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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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패가 어딨냐 생삼겹살 집에서. 그리고 대패는 기본적으로 시키면 삼 인분부터야.
삼 인분을 먹어?
원래 그래 대패는.
어우, 어우, 삼 인분. 일 인분만 시켜, 일 인분.
아, 그러니까 씨.
저기요. 저기요.
아, 나 진짜 또
가브리 삼 인분만 주세요.
가브리 삼 인분이요?
네.
삼 인분이나 먹어요?
아니 씨, 삼 인분은 먹든 말든 뭐 네가 웬 상관이야.
둘이서? 한 명 더 와요?
아니요.
둘이서?
아니, 네, 네.
둘이서 삼 인분을 먹어요?
네.
이거 먹방 촬영인데 같이 하실래요? 아니, 좀 도움을 받자.
근데 뭔 도움을 받아. 네가 지금 메인인데.
알았어, 알았어, 해, 그러면 해.
아, 진짜 씨.
저기 저기 이거 지금 방, 방송 나가, 나가는 거예요?
예?
예?
방송 이거 나가는 거예요?
아니 아니 생방송 아니고 이거 녹, 녹화 방송이에요.
그게 그게 아니라 제가 제가 여자친구랑 헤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방송 미진이가 보고 있으면은 미진이한테 한마디 하고 싶어.
아니
미진, 미진아 잘 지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하냐, 야.
미진아!
야, 야.
아니 이건
아,
미진아!
아니, 저기.
미진아, 나 너랑 헤어지고 너무 힘들어.
아, 이게 차 저희가 녹화라.
여기 여기 너랑 같이 오던 그 여기 그 의정부 삼겹살이야. 어?
뭐하냐, 야.
아니요.
의정부 삼겹살인데
아니
준민아, 야.
여기로 너랑
여기
아, 아, 예, 죄송합니다.
헤어지고 밥, 아이 너랑 헤어지고 밥도 못 먹고 있고 아무것도 먹고 싶지가 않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무것도 먹고 싶지가 않아.
앉아, 앉아, 앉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못.
아니
이모, 여기 삼겹살 삼 인분 더 주세요. 삼겹살 삼 인분 더 주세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다면 삼 인분을 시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많이 취해가지고, 예, 아, 아, 두 달 됐는데 아직도 힘들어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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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아, 여기, 여기 맛있거든요.
아, 괜찮.
아, 여기 엄청 맛집이에요.
아, 진짜요? 네.
여기 사장님, 저희 방어 하나 추가해 주세요.
네?
여기 맛있어요. 아, 얘가 좀 많이 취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여기 광어랑 우럭도 맛있어요.
삼겹살집인데 여기?
아, 죄송합니다. 얘 친구가 좀 많이 취해가지고.
그쪽이 더 취한 것 같아요 지금.
예, 그 맛있게 드시고, 그, 예, 아까 어디, 어디 채널이라 그랬죠?
네?
아, 케이비에스 생생정보통?
유튜브 그 네? 뭐요?
어, 잘 보고 있어요. 예. 아, 이렇게 촬영을 하시는 거구나.
생생정보통이 왜? 아니요.
아니, 유, 유튜브 유튜버예요.
야, 죄송합니다. 친구가 많이 취해가지고. 이 광어랑 우럭, 방어, 여기 방어가 지금 진짜 맛있거든요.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고기 일단 올려가지고 맛있게 초벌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쭉 올리고 바로 들어갈게요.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형님들, 멸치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말이죠, 어, 삼겹살, 제주산 삼겹살. 어, 개인적으로 난 의정부 먹고 싶은데 어, 개인 제주산 삼겹살 제가 먹으러 왔습니다. 요거 한번 제가 오늘 흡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하면 뭐예요? 에? 상추에, 네, 상추에다. 자, 형님들, 따! 라! 와! 자, 자 여기다가 양파를 이렇게 딱 올리고, 자, 파절이, 파절이 필요합니다. 파절이 딱 올리고, 콩나물 어, 볶은 거, 콩나물 볶은 거 딱 올리고, 요 김치, 요 김치 국산이에요. 이거 딱 올리고, 요 마늘, 마늘 있죠? 마늘 딱 쌈장 찍어가지고 요거 딱 올리고, 기름장, 기름장, 어, 기름장도 살짝 눌러가지고 이렇게 딱 올리는 거예요.
고기를 올려라, 고기를.
뭐? 뭐?
삼겹살을 올려, 삼겹살을.
올릴 거야.
아니, 삼겹살 올리고 다른 걸 해야지. 뭐 계속 야채 뭐 막 입에서 다.
올릴 거야. 올릴 거야. 미나리 올리고 그 다음에 고기 올릴라 했어.
아니, 그만 뭐 몇 가지를 올려, 쌈 하나에.
아니 미나리 올리고 올릴, 예, 왜요?
그 지금 뭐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아니, 아니, 저희 아까 그 촬영한다고 했는데.
뭐 미나리요.
나 나리야, 나리야 잘 지내니?
뭐? 아니 왜?
아, 왜 그래?
아, 여자친구 나린갑다. 아 저기요.
나리야, 너랑 헤어지고 나 너무 힘들어.
예, 아니야. 아, 예, 알겠어요.
아니, 아까 전 아까 전 그 이름이 아니었는데.
나리야,
저기 친구분
나리야, 여기 너랑 자주 오던 의정부 삼겹살집이야.
의정부 아니잖아요 여기.
나리야, 나 너랑 헤어지고 잠 한숨도 못 자고 있어.
누가 서? 아, 왜 그래? 아, 빨리.
존나 잘 사는데? 지금 서서 사는 거죠?
예, 아, 죄송합니다. 많이 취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친구가 많이 취해가지고.
아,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아, 촬영하시는데. 아, 죄송해요.
네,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그 뭐라 했죠, 아까? 여섯 시 내 고향이라 그랬나요?
아니, 유, 아니 유튜브 유튜브라고.
여섯, 아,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네. 여기 맛있거든요. 예, 많이 드시고.
그쪽은 술 안 드신 거죠?
예, 저는, 아, 친구가 많이 취해가지고. 저는 취하고 실수하고 막 이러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생생, 뭐라 했죠?
핵쟁 핵잼 컴퍼니.
아, 여섯 시 내 고향. 재밌게 볼게요. 예.
안 들어요? 저희 얘기 안 듣죠?
예, 감사합니다. 아우, 저기, 이, 사장님!
네.
저희 매운탕 좀 추가해 주세요.
매운탕이요?
네네.
네. 자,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 이렇게 딱 싸가지고 형님들 딱, 라, 와.
어디 어디 따라가요?
에? 에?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에?
왜 그래?
에?
아,
아니, 고기를 안 넣었잖아.
뭐?
고기를 안 넣었잖아. 고기를. 고기 쌈인데 고기를 안 넣었잖아.
아니 형 이거 탔어.
아니, 끝에 이거 살짝 탔잖아. 자.
더 잘라줘. 여기, 여기도 탔잖아. 여기도.
아, 진짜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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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도 탔네. 여기도.
아, 진짜 씨. 깐깐해가지고 진짜 씨. 그냥 먹으면 되지 진짜. 자.
여기도 탔네. 갈색이야. 이거 원래 갈, 이거 원래 갈색이야.
그만해라 이 새끼야.
아 그래?
먹어 빨리.
알았어, 먹으면 될 거 아니야. 여기 참이슬 하나면 돼.
이슬아 잘 지내니?
아,
아, 녹화를.
이슬아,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은 너랑 같이 오던 그 의정부 스카이 모텔 앞 삼겹살집이야. 어?
모텔 갔네. 모텔 갔네.
어? 여기 칠백일 호로 와주면 안 될까?
아, 왜 이러는 거야, 창피하게.
어? 내가 디럭스 룸 말고 럭셔리 룸으로 오늘 끊을게. 어?
월세나네, 월세나. 빨리 앉아, 여기. 아, 야, 야, 그만.
아이, 일로 오면 안 될까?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앉아, 앉아. 야, 그만.
잠깐만.
왜 그래 또?
저기 수, 수련아.
뭐라고?
수련이.
수련이가 누구야?
심수련. 심수련 몰라?
너 술이 많이 취한 것 같은데?
펜, 펜티하우스.
팬트.
펜티.
팬티가 아니고 펜트하우스.
수, 수련아, 잘, 잘 지냈니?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수련.
아, 저희 저, 뭐 초밥 좀 더 시켜드릴까요? 초밥이요? 예? 아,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창피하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괜찮아요.
여기 생생정보통 지금 찍는다 그랬거든요.
유튜브 먹방.
예, 그, 예, 여섯 시에 보시면 돼요. 여섯 시에. 여섯 시. 예, 예, 빨리 가, 너. 죄송합니다.
아 예.
여섯 시 내 고향 화이팅!
아이씨 진짜.
예, 화이팅! 저희 계산 좀 해주세요.
응. 아니, 저희가 할게요. 저, 저, 저희,
저희가 할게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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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희가 할게요.
아니, 제가 카드 가져, 계산하려고 카드 가져왔거든요.
네. 안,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괜찮아. 뭘, 술 마시면 다 그럴 수 있어.
이거, 이건 티머니 카드.
예?
티머니 카드.
티머니 카드요?
그래.
티머니 카드를 원래 회, 계산했는데.
그 저희가 할게요. 그냥 저희가.
아니, 아니, 저 카드 많아요. 예, 여기.
이거는 유희왕 푸른 눈의 동물.
아, 유희왕, 어, 이거, 아, 여기 있었구나.
저희가 할게요 그냥.
아니에요, 그 저 카드 아직, 아직, 저만, 예, 아니에요.
아니야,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는 타로 카드.
아, 타로 카드.
타로 카드를 왜 갖고 댕겨?
어, 타로 카드로 계산되던데? 현금도, 아, 어떡하지?
저희가 낼게요, 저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섯 시 내 고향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생생정보통 화이팅!
아이씨, 빨리 가. 여섯 시 내 고향 빨리.
빨리 가요.
빨리 가.
에스비에스 생활의 가정 화이팅!
아, 그만해. 빨리 가.
형, 갔어?
아, 이거.
쟤도 갔어?
야, 영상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은 방법 있어, 좋은 방법.
편집을 못 하는데, 이거. 아.
잠시 여기 치우지 마. 일로 형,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앉아봐.
왜?
자, 대박.
왜? 자.
형님들 다 먹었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예? 제가 왜, 왜?
아이씨, 뭘? 뭘 말 같지 않은 소리야. 저쪽에 있는데.
아, 돌려 쓰자, 편집으로.
편집 뭐 어떻게 돌렸어, 이거를.
아니, 해가지고 잘, 자, 잘라봐.
아니, 먹은 영상이 없는데 무슨 갑자기 쌈만 쳐 싸다가 이제 없어지면, 이게 무슨 먹방의 마술사지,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된다니까. 아니야. 아, 내가 술 한잔 먹. 형님들 따라와!
맞지라?
아우, 알겠어. 수련아, 수련아, 수련아.
야, 야, 야.
아, 이왕 간 거 우리가 좀 헌팅이라도 좀 하자.
그만해, 이 새끼야.
수련아.